사자성어 가운데 근주자적, 근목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붉은색 물감을 가까이 하면 붉게 물들고 검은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 흔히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들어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까이 하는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일 것입니다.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하고 미래와 운명이 바뀌기도 합니다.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의 일생을 좌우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한 인류학자가 음악의 아버지로 일컫는 바로 그 시대의 위대한 음악가 요한 제바스티안 바흐를 가계도를 연구를 했습니다. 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면면을 조사하는 가운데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10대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모든 가족들을 이렇게 조사해 보는 가운데 한 사람도 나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질인 사람도 없었고 또 형상을 받아서 감옥살이를 하는 그런 일들도 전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을 가까이 하면서 음악과 관련된 일에 종사하는 그런 식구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바흐가 음악의 아버지로 이렇게 존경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천재적 음악성을 DNA로 타고난 것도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분위기와 환경이 조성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흐 주위에 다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에 조예가 있는 사람들만 모여있다 보니까 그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서 음악에 눈을 뜨고 그리고 물려받은 그 천재성을 가지고 위대한 음악가로 성장해 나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성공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술을 가까이 하면 술로 망합니다. 도박을 가까이 하면 도박으로 망합니다. 거짓과 불의를 가까이 하면 거짓과 불의로 인해서 그의 인생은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무엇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이 가까이 하는 것이 그 무엇이었든지 간에 그 무엇이 바뀌어 오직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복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주시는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믿습니까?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워아니 키라바티 엘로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엘로힘이라는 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단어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언약하신 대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할 때는 아도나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생명의 주님이시다라고 할 때는 야훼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명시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원문에는 엘로힘, 키라바티 엘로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그러니까 엘로힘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언약하신 대로 복을 틀림없이 반드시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은 누가 주는 거예요? 사람이 복을 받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면 그 노력의 대가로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복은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이러이러한 것이 있으면 복받은 인생이다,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 기준에 따라서 복이라고 말할 뿐, 진정한 복은 세상이 말하는 복하고는 차원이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니코라고 하는 지역에 가면 그 온천 휴양지가 있는데 문전성시를 이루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4개의 우물이 있는데 그 각각의 우물마다 이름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수, 부, 권, 애. 수는 장수를 말하고, 부는 부유해지는 것을 말하고, 권은 권력을 갖는 것을 말하고, 애는 사랑의 풍성함을 더하기를 원하는 그런 차원에서 붙여진 이름들입니다. 수라고 하는 우물가에서 물을 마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분이 그곳에 와서 물을 마시려고 할까요? 통계를 보면 60세 이상 좀 젊어지고 싶은 생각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우물가에 줄을 서서 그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부라고 하는 우물가에는 대박을 꿈꾸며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줄을 서서 또 그 물을 마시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권위라고 쓰여져 있는 우물가에는 한 자리를 갈망하는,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줄을 서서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애라고 하는 우물가에는 사랑의 깊이를 더해가기를 원하는 그런 10대, 20대가 주로 줄을 서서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한 우물가에서 그 물만 마시고 떠나는 것이 아니고 그 네 개의 우물을 번갈아 돌아가면서 다 한 잔씩 마시고 그리고 그 차례가 끝나면 자리를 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본능에는 기왕이면 모든 복을 다 갖고 싶다는 이러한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우물가에서 물을 마신다고 해서 젊어지고 또 권력을 갖게 되고 부를 차지하게 되고 뭐 사랑을 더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러한 욕망을 이용해서 장사 수단으로 그러한 것을 만들어 놓았을 뿐 그 우물이 인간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 10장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우리가 부하고 근심이 없는 부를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복을 주시는 자를 우리가 바로 알고 복을 주시는 자를 가까이 하면서 그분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을 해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본 말씀 26절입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여 영원한 분깃이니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무슨 말이에요? 나는 나 스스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무능합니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나로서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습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 고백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분을 내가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있어야 내 인생의 문제를 깨끗이 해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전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하실 수가 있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 이미 다 보고 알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이 지금 고민하며 힘들어하는 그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가, 그 방법이나 그 능력까지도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붙들 때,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어둠 속에 갇혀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자신의 인생에 대해 실패한 인생이라고 자조하며 절망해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소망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절망 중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어 찬란한 빛 가운데 두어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계십니까? 순간순간 찾아오는 아픔 때문에, 그 상처로 인한 고통 때문에 번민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치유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여러분의 모든 질병이 순식간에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치유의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 여러분의 육신을 고치고 정신을 고치고 영혼을 고치고 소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부족합니까? 지혜가 부족해서 늘 실수하고 실망스러운 일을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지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이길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함이 부족합니까? 하나님을 신실히 섬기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늘 자신을 자책하며 힘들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해결되고 완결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을 때 그 결과는 파멸이라고 하는 그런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27절입니다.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망한다 라고 하는 말은 아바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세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길을 잃는다, 길을 잃어버린다는 뜻이고, 또 하나는 결핍된 상태에 이른다는 뜻이고, 세 번째는 파멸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망한다라고 하는 말은 이 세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가장 먼저 길을 잃고 방황하게 되고, 길을 잃고 방황하다 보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소진해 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결핍 상태에 이르게 되고 결국 그 결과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께서 멸하셨나이다 라고 완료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완료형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하나님께 등을 돌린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거절하는 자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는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되느냐? 멸하였나이다. 이미 과거에 멸하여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멸망하고 있다가 아니고 앞으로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이 아니고 이미 그 사람은 살아있다 하더라도 주님의 심판을 이미 받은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어떻게 해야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복의 통로가 되어 주님의 복을 실어 나르는 이런 도구로서 능력 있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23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멘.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무슨 말이에요? 주님과 항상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식으로 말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내가 주도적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야 그 붙드신 상태로 살아갈 때 복이 저절로 그 붙드신 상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추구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붙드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붙어 있으면 저절로 어떻게 돼요? 열매를 맺나니. 뭐 새로운 말씀 듣는 것처럼 그렇게 듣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뭐라고요? 열매를 맺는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그래야 가지는 아무 일도 안 해도 그저 붙어 있는 것으로 복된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면, 하나님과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언제나 충만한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께 붙어있는 삶, 주 안에 거하는 삶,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님으로부터 예비된 축복을, 은혜를 넘치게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언제나 주님과 가까이 하며 동행하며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복 있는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본문 말씀 25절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하늘에는 잘 들으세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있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분 외에는 내게 복 주시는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땅에서는 뭐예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하늘이건 땅이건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유일한 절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을 앞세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앞세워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앞세우지 않는 것은 뭐예요? 다 우상에 불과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도 우상숭배지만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다 우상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사주팔자를 앞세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우리의 운명을 해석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부적이 앞서서는 안 됩니다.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말은 우주 전체를 가리키는 그런 어떤 관용적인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주 전체 어디에도 하나님 같으신 분이 없으시다. 하나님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그분만이 나의 주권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보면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고 하고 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여호와를 피난처로 삼아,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늘 주님을 앞세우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 간단하지 않지 않습니까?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아슬아슬한 그런 줄타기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를 앞세워야 가장 안전할까요? 누구를 앞세워야 우리가 든든한 보호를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본 말씀 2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인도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안내한다, 운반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말씀은요, 우리의 인생길을 안내하는 지도책과도 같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길잡이가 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나침반이었습니까? 아니면 가나안 땅에 대한 상세한 지도였습니까? 하나님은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청종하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네 가는 길을 평탄케 하시겠다. 너를 형통케 해 주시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뜻과 일맥상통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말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이건 이율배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복을 받게 되었습니까? 창세기 12장 4절에 보면 그가 말씀을 쫓아갔고, 저는 그 한마디 말씀에 어떤 전율 같은 것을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부산으로 처음 동래중앙교회를 찾아올 때 제게 충격처럼 다가왔던 말씀이 바로 12장 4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쫓아갔고 어디로 가는지는 몰랐지만 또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지 못했지만 말씀을 쫓아가는 가운데 마침내 약속의 땅에 이르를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곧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안내를 받으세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 누구의 인도를 받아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 그 다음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나하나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넘치게 받으시고 그 축복 속에서 날마다 받은 은혜를 간증하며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